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텍사스 제피입니다. 자, 먼저 어, 추가 매수 현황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나스닥이 많이 어, 이 퍼센트, 어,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죠. 어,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 시각에는 어, 또, 어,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자, 어제 졸트 보고서가 좋지 않게 나왔고, 자, 일본이 외환시장에 개입하면서 십 년물 채권 가격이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으면서 어제 하락을 이끌었습니다. 자, 이렇게 나스닥이 하락해서 티큐큐큐는 한때 육 퍼센트까지 하락했어요. 아, 그래서 어제는 정기 매수 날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삼 퍼센트 정도에 한 번, 또 육 퍼센트 정도에 한 번 해서 여섯 개를 세 개씩 아, 추가 매수를 해서 천팔십육 개가 되었고요. 엠디디도 이십칠 퍼센트 하락, 엠디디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엠디디가 삼십 퍼센트가 넘으면 TQQQ 매수 방법이 또 변경이 되겠죠. 자, 어제 나스닥이 급락하면서 또 공포 탐욕지수 십칠로 익스트림 피어가 되었어요. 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공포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자, 뿐만 아니라 역사상 처음으로 이제 하원 의장이 탄핵되면서 미국 정치권도, 정치권도 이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아, 자, 사십오 일 후에 예산안이 합의되지 않으면 다시 셧다운 공포가 몰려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또 이렇게 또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이제 유튜브를 보면 이런 그 썸네일이 많이 뜹니다. 공포에 사라. 아, 이렇게 뜨기도 하고 또 한쪽에서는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지금 공포에 사는 시기일까요? 아니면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아야 되는 시기입니까? 뭐 둘 다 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죠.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공포에 사라 한번 살펴볼까요? 환희에 팔고 공포에 사라 라는 의견을 한번 볼까요? 많은 주식 전문가들은요, 모두가 탐욕을 부릴 때 조심하고 공포에 질려 있을 때 도망치지 말고 매수해라 이런 말을 하죠. 그런데 이 말이 정말 어려운 것이 도대체 환희가 언제인지 공포가 언제인지 이제 명확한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물론 뭐 씨엔엔의 뭐 탐욕지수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이건 보조 지표일 뿐이죠. 또 이천이십이 년 그 하락장에서 우리가 이런 경험을 좀 했어요. 주가가 한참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공포에 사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어떻게 됐죠? 계속 하락했어요. 밑바닥 밑에 지하실, 뭐 지하실도 더 파고 들어갔죠. 어, 그래서 사람들이 멘붕에 빠진 기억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극단적인 공포를 이겨냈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반기 대세 상승장에서, 어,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었죠. 자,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시월 정도, 어, 굉장히 하락했을 때 도저히 참지 못하고 손절을 했다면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에 땅을 치고 후회를 했을 겁니다. 그럼 정말 사람이 재미있는 것이요. 의외로 떨어지는 것은 좀 잘 참아요. 그런데 정말 못 참는 건 뭐냐면 내가 주식을 다 팔았는데 주식 주가가 엄청 오르는 거는 정말 못 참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 이 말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느 정도 하락해서 이제 바닥이다 생각했는데 떨어지는 것이 멈출 줄 모르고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어, 어, 칼날을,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이런 말이 나오죠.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이 그랬어요. 이천이십이 년 어, 주식이 하락하자, 어, 많은 사람들이 곧 반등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하락해서 소위 사람들은 뭐를 했냐면 물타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깨버렸죠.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계속 떨어졌어요. 오르는 듯 하다가 다시 하락하기를 반복해서 우리들의 계좌가 박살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아무 대책 없이 물타기를 하는 것을 우리를, 어, 재정적 자살 행위라고 말을 합니다. 주가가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투매 현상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계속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면 깊은 상처가 남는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손절을 하고 주식시장에서 빨리 빠져나와야 된다. 그래야 더 큰 손해를 보지 않는다. 자, 그러나 저는 떨어지는 칼날을, 어, 잡아도 된다, 아, 하는 그 주의예요. 어, 물론 모든 주식 종목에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서는 안 됩니다. 저는 생각해요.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도 되는 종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지수추종 이티에프예요. 큐큐, 어, 큐큐큐나 스파이 같은 종목이죠. 그것은 우리가 우상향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손에 어느 정도 피가 묻더라도 반드시 회복할 것이라는 어떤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정도, 어, 손에 칼을, 어, 피를 묻히더라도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도 된다라는 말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나 이 모든 것은요, 그럴싸한 이야기일 뿐입니다. 사실은 전부 결과론적 이야기일 뿐입니다. 십만 원 하던 게 오만 원으로 떨어지다가 반등에 성공하면 이런 말을 하죠. 역시 그 격언이 맞아. 우리는 공포에 사야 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데 십만 원을 하던 게 오만 원으로 떨어지다가 이만 원까지 떨어지면 또 역시 이런 말을 하죠. 역시 이 격언이 맞아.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면 안 돼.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공포니까 그 매수해야 될까요? 아니면 지금 아, 떨어질 것 같으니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아야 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미국 주식시장은요, 에이아이 열풍으로 한참 상승하다가 다시 하락하기 시작했죠. 어, 차트를 보면 아, 더 하락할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더블자, 더블자를 그리면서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작년과 같은 생각이 들어서 계속 하락할 수도 있, 있죠. 아, 그럼 정말 아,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상승할지 더블자를 그리고 상승할지 어, 정말 계속 하락할지 아무도 어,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겁니다. 우리는 이런 차트나 이런 공포나 이런 환희나 이런 감정적인 것에 끌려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결론은 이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감정을 제거해야 한다는 거죠. 환희와 공포 같은 감정에서 휘둘려 가지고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가 세운 원칙을 바탕으로 기계적으로 매수 매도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공포다, 지금 사라. 그런데 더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주식을 매수할 때 어떤 환희나 공포나 이런 것이 아니라 아, 원칙에 맞게 아, limit을 걸어놓고 매수, 매도를 하는 것이 마음이 가장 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차트 보고 흔들리지 말고 우리의 감정에 흔들려서, 흔들리지 말고 그냥 우리가 아, 가지고 있는 원칙에 어, 주식을 매수, 매도하면 어, 될 것 같다라는 거예요. 지금이 공포 단계인지 아니면 떨어지는 칼 같은 장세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떠나지 않으면서 나의 감정을 최대한 개입시키지 말고 내 재정 상태에 따라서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그 양을 꾸준히 분할 매수한다면 떨어지는 칼날이 떨어지는 칼날이 아니라 어느 날 동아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주식시장이 다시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페이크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일 또 완전히 또 꼬라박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일일 일비하지 말고 내가 정해놓은 원칙에 따라서 어, 주식을 꾸준히 분할 매수한다면 분명히 좋은 어, 수익을 얻을 줄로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